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FSD가 드디어 국내에 상륙한다는 소식입니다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번 파헤쳐보죠. 테슬라코리아가 공식적으로 FSD 국내 출시를 발표했는데 이게 국내에선 처음 있는 일이죠, 기자님?
네, 맞습니다. 공식 X 계정에 또 올렸더라고요.
뭐라고 올라왔나요?
FSD 감독형, 다음 목적지 한국, 곧 출시, 이렇게요.
아,
그리고 영상을 같이 공개했는데 이게 정말 화제입니다.
저도 그 영상을 봤습니다. 국내 도로 배경이던데요.
네, 맞아요. 주차장이나 도로에서 운전자가 그냥 핸들에서 손을 떼고 있더라고요. 근데 차는 알아서 가고.
이야,
그걸 보고 다들 깜짝 놀란 거죠.
그럴만 하네요. 근데 그 FSD 감독형이라는 이름이 조금 생소하게 들리거든요. 이건 어떤 기능이라고 봐야 할까요?
이름 그대로입니다. 운전자의 감독이 계속 필요하다. 바로 이겁니다.
아, 감독.
네. 그러니까 차량이 뭐 가속이나 제동, 핸들 조작 같은 걸 알아서 하긴 하는데 모든 책임은 결국 운전자에게 있다. 이 점을 분명히 한 거죠.
그렇군요. 그럼 이게 완전히 새로운 기술은 아닌 건가요?
사실 2020년에 처음 나왔던 FSD의 안정성을 많이 개선한 버전입니다. 작년 7월에 미국부터 일반 소비자들한테 배포하기 시작했고요.
아, 이미 미국에서는 쓰고 있었군요.
네.
이 FSD 출시가 국내 전기차 시장에 미칠 영향이 정말 상당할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특히 테슬라 모델 Y의 인기를 더 끌어올릴 것 같아요.
모델 Y가 원래도 인기가 많지 않았나요?
엄청나죠. 모델 Y는 이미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단일 트림으로는 최초로 연판매량 3만 대를 돌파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.
3만 대요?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? 감이 잘 안 오는데.
올해 10월까지 누적 판매량이 3만 759대거든요.
와,
근데 수입차 트림별 판매량 2위가 BMW 520인데 이게 1만 2천 대 정도 됩니다.
두 배가 넘는 거네요.
그렇죠. 격차가 어마어마한 거죠.
와.
특히 올해 초에 부분 변경 모델, 다들 주니퍼라고 부르죠.
네네, 주니퍼.
그 모델이 5월부터 6개월 연속으로 best-selling car 자리를 지켰어요. 판매량을 거의 이끌었다고 봐야죠.
하드웨어도 대단한데 여기에 FSD라는 소프트웨어 경쟁력까지 더해진다.
네, 바로 그겁니다. 그럼 이제 시장 판도에 훨씬 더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.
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